음...
찍고 있어?
응.
옆으로 돌려야지, 이렇게.
아, 이렇게?
어, 그래, 그래. 안녕하세요. 미니티비입니다. 미니티비의 미니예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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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어, 빨리 와.
알았어.
자, 네.
야, 그거 원래 나 갖다 놓으려고 시키는 거잖아.
어.
근데 왜 네가 가니?
<laughs> 내 마음인데? 자, 어, 여기 어디냐고요? 자, 여기는 주말농장 아니고요.
주말농장 맞구요.
여기 텃밭이에요, 여러분. 진짜? 자, 지금 저는 깻잎을 딸 거예요. 일단은 저희 텃밭을 구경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쪽, 저쪽 끝에부터 요쪽은 깻잎입니다. 깻잎 따고 있을 거예요. 이거, 이거하고 요쪽은 옥수수. 이거는 땅콩. 자, 여기 토마토. 여기 보세요. 토마토. 카메라. 이 토마토 보이시나요? 네, 보이네요.
<laughs>
자, 토마토 있고요.
어, 벌레.
자, 저기 방울토마토 있고, 어, 저기 옥수수도 있어요. 자, 뺍시다.
저거 다 왜? 옥수수가 개 크죠?
여기 상추 있고 해바라기 콩밥 있고 끝. 네, 갑시다. 뛰어!
아!
자, 이제 깻잎 까는 걸 알려드릴게요.
장민아, 잠깐 중지 좀 할게.
네. 자, 처음부터 다시 오프닝.
아니, 아니야, 됐어, 됐어. 그냥 계속하면 돼. 이어졌어. 아, 비와.
시작했어?
어, 근데 지금 이게 했다는데 비와.
어, 그러니까요. 여러분, 뭐, 보여줘. 한 맑은 하늘.
맑은 하나. 아!
마늘, 하, 맑은 하늘이거든요, 여러분, 지금? 이게 지금 비가 와. 자, 유치원 때, 그, 말, 알았어요.
엄마 큰일 났다. 그런 말 하지 말고 빨리.
맑은 하늘 비 오면, 호랑이 결혼식이라 했거든?
아휴.
자, 깻잎 따는 방법은 이렇게 멀쩡한 걸 골라. 그 다음에 이쪽, 그냥 쉽습니다.
따.
그냥 이쪽을 딱!
어, 다 따, 빨리.
한 개.
야, 열 개 채우면 말해.
여기에, 알았어요.
어, 빨리 채워.
아야, 씨, 비와.
안녕하세요. <laughs> 비가 와요. 야, 아, 개 힘들어.
됐어, 됐어. 이제 다시 찍어.
다 찍고 있어.
찍어.
아, 나 신발이 작은가 봐. 너무 귀여워.
찍었어요?
어, 내가 갖다 놓고 올게.
찍고 있는 중? 아니, 나, 가, 이따 말게.
뭐야? 너 빨리빨리 따!
자, 자, 이쪽 게임 중이야.
너 그거 빨리 따, 진짜!
자, 자! 음.
아, 카메라 놓치면 큰일 난단 말이야.
외로웠어.
한참을 봤어.
자,
아, 나 발가락 너무 아파. 그거 먹고 할래?
자, 휴식 시간을 가집시다, 여러분. 그만 쉽시다, 비 오는데.
너 따지? 너 그거 딸 줄 알아?
어.
따.
아, 지금 비가 와. 대박이야.
아, 나 발가락이 너무 아파.
아, 여기 아픈데.
따줄까?
아니, 여러분. 비가 그쳤나? 벌써?
그냥 빨리 먹어.
아야! 안 먹을 거네?
나 먹으면 내가 먹을래.
일하러 갑시다!
제가 먹겠습니다.
여러분, 저입니다. 술에 갑시다.
그래, 타네?
한 바퀴 돌아!
아, 그거 이따 짐 정리할게.
여러분, 가쁜 스탑입니다. 스탑.
아,
가쁜 스탑. 갑자기 분위기 술에 탑승기. 한 바퀴만 돌, 돌읍시다.
아, 엄마한테 혼나는데.
오우!
야, 가운데 앉아. 옆에 기울어지.
자, 됐어. 갑시다.
셀피로 돌려.
어?
셀피로 돌리라.
셀피?
어.
그게, 그게 뭐야?
셀 카메라.
한참 울었어.
야, 카메라 돌리라고 네 얼굴로 이 바보야.
어. 응, 응, 응.
끄라고! 진짜 개무겁네.
어우. 우. 어우, 아이고.
야, 비 그쳤다.
됐어.
야, 여기 잠깐만 쉬었다 와.
아, 햇빛. 아, 남의 맛을 구경하겠습니다. 이 들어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발자국만 밟은 거야. 여기 이미 그려져 있는 발자국만 밟는 거야.
한참 울었어. 이거 강아지 발자국 아니야?
어, 강아지 발자국인가? 애기 발자국 아니야? 그럼 강아지 발자국은 발자국이 네, 아, 네 개구나. 두 개, 두 개. 두 개? 이게 큰 개가 아니면 말이 안 돼.
큰 개야. 저번에 아줌마가 가져왔잖아.
아니야, 애기야. 어?
가, 아줌마가 가져왔잖아. 다시 수레 타고 다시 일하러 가자.
야, 여기 꽃도 좀 찍어.
네.
조, 곧 있으면 우리 꽃도 저렇게 될 거야.
자, 여기 저기 꽃도 피었습니다. 해바라기.
어,
한참. 아! 내 고절한 될 뻔했어! 내려다! 다시 탑승 완료. 출발. 어둠 속에서. 좀 오라가.
아! 도착! 나 이제 포장해.
근데 우리는 왜 포도를 안 심었어? 어, 아빠 너무 아파.
저기 아, 저기 아빠 얼굴이다.
빨리! 뛰어 내려. 야, 너 이거 해준 다음에.
들고 있어봐. 최대한 이거 누르면 안 돼.
응?
알았어? 아! 아우!
가서 아빠한테 그냥 따달라고 해.
땡크. 탕! 학교에서 맨날 이랬는데.
아, 그래? 그거 터트리려고 작정했니?
손 아파.
아, 왜 그걸 못 따니?
그거 못하잖아.
아, 그래. 이거 그 돈.
아, 빨리 도와달라고 해야겠다.
빨리 갔다.
야, 이제 갔다 올게요. 십일자 눌러!
한참을 울었어. 네, 싫었어. 어, 블러쉬. 한참을 울었어. 어, 어, 다시 울었어. 돌아왔냐? 땄어?
눈에 헐크 힘을 보여주지. 봐봐. 봐봐.
아빠가 딴 거잖아. 어디서 구락 가고 있어.
잠깐만. 일단 내 거니까 한 번만 마실게.
그래. 야. 야!
한 번만 마셔.
그럼 내가 너 선물 줄게. 나 이거 한 모금 마시게 해주면.
뭐? 뭐?
딴 게 먹어.
어.
자, 이 세 개 중에 골라. 내가 아까 딴 거야. 우리 밭에서. 아. 나 이 제일 빨간 거 이거 먹을 거야. 이건 도움발 선생님 거야.
아이씨. 여러분, 이제 영상을 좀
꺼, 빨리. 가서 일해야 돼.
맞추려고 하는데, 어, 이번 영상은 좀 신경을 쓸 거예요. 우리 영상 최초로 편집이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안 들어갈 수도 있고.
빨리 꺼.
어쨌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바이바이!
야, 너 손에서 깻잎 냄새 나.